오늘 말씀은 화평케 하려면입니다.
아멘.
화평케 하려면. 우리 화평케 하는 자라고 여러분 많이 얘기 들어보셨죠? 근데 구체적으로 우리가 화평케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내용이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일 절부터 사십 절까지 쭉 나오는데 그냥 읽다 보면 길기 때문에 무슨 뜻인지 잘 모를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삼 절과 사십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으면서 어떻게 하는 게 화평케 하는 자인지 우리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성도들의 모든 교회에서처럼 하나님은 혼란의 창시자가 아니요 화평의 창시자시니라. 모든 것을 품위 있고 질서 있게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화평의 반대말이 나와요. 그걸 혼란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냥 이렇게 일반적으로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 언제 마음이 산란해요? 언제 마음이 혼란해요? 언제 마음이 불안하고 혼란스럽고 이게 뭐 뭔가 이제 마음이 정리가 안 돼 있을, 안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언제 그렇죠? 그것은 내가 어떤 것에 대해서 집착할 때, 이거 안 되면 안 되는데, 이거 꼭 돼야 되는데, 욕심이죠. 집착할 때, 어, 이거 분명히 이번엔 성공해야 되는데, 이거 안 되면 안 되는데, 그러한 내가 어떻게 그것을 해보려고 하는 욕심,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을 때 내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혼란하게 됩니다. 그러면 막 복잡하거든요. 그러면 언제 화평이 오나요? 내 마음에 욕심을 내려놓을 때. 우리 주님 앞에 모든 걸 맡길 때 주님께서 알아서 해주시겠지. 내 마음 주님께서 나보다 더 잘하시는데, 내 형편 주님께서 더 잘하시는데, 우리 아버지께 다 맡겨야지. 그러면 혼란한 마음, 내가 한번 책임져 보려고 했었던 일, 내가 책임져 보려고 했었던 내 아들, 내가 책임져 보려고 했었던 내 사업, 이런 것들을 다 주님께 맡길 때 내 마음은 혼돈에서 벗어나서 화평이 오는 거예요.
아멘.
되게 쉽죠? 그러니까 화평의 반대말은 혼란이에요. 그럼 이 혼란을 주는 것이 누구냐? 마귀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혼란의 창시자가 아니요 화평의 창시자라고 하는데, 마귀는 우리에게 욕심을 줘요.
야, 너 조금만 해봐. 이거 될 수 있잖아. 조금만 해봐. 이거 얻을 수 있잖아. 더 훌륭하게 만들 수 있잖아. 자녀 교육이든 투자든 뭐 여러 가지를 우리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하면서 좋은 기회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들을 제시합니다. 그럼 우리 마음속에 이 욕심 저 욕심 요 욕심 하면서 가득 차게 돼요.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고 해요. 그러면 우리 마음에 화평이 온데간데 없어지는 거죠. 근데 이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아, 나 그런 거 필요 없고 주님 한 분만 있으면 돼. 왜냐하면 주님 한 분만 내가 마음의 구원자로 모시고 계속 살면 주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다 주실 거기 때문에. 여러분, 그게 좋잖아요. 그래서 화평의 창시자이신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는 오늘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요한복음 십사 장 사십 절에 모든 것을 품위 있고 질서 있게 할지니라 라고 써 있어요.
아멘.
여러분, 모든 것을 품위 있고 질서 있게 하기 한다는 말씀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성품을 가지고 있으면 품위가 있게 돼요. 그리고 질서 있게 한다는 얘기는 우선 나를, 내 머리 위에 누구예요? 항상 내 머리 위에는 주 예수님이 계세요. 그래서 우리 주 예수님을 만유의 주라고 하는 거예요. 만군의 왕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을 내 머리에 놓고 우리 주님께 모든 것을 의탁할 때 내 마음에 평안이 오는 거고 질서가 바로 잡히게 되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이 다 관련이 있는 말인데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일 절부터 어떤 스토리가 있냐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를 해요. 바울이 교회에서 차라리 말씀을 전하지 방언하려고 너무 애쓰지 말라고 얘기해요. 그때도 이 방언 때문에 문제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사랑을 따르고 영적 선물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너희는 대언하는 것을 사모해라. 그러나 대언하는 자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그들을 세우고 권면하며 위로하나니 알지 못하는 언어로 말하는 자는 자기를 세우나 대언하는 자는 교회를 세우느니라. 여러분, 교회 내에서 그리고 우리가 일상을 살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사랑을 따르는 거예요. 근데 사랑이 뭐죠? 이 charity라고 하는 것은 남을 세워주고 내, 내 걸 챙기지 않고 그 사람을 도와주고 그 사람을 위해주는 거예요. 남을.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남을 위해주면서 영적 선물들을 사모하래요. 이것은 많은 영적 선물들이 있는데 이 영적 선물을 내 자랑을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남을 세워주는데, 남을 보살펴주는데, 남이 영적으로 깨어나는 데 있어서 그걸 사용하라는 얘기입니다. 특별히 그 영적 선물들 가운데서 대언하는 것을 사모하래요. 대언하는 것이 어떤 거냐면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전하고 있어요.
이게 대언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왜냐? 이게 예언이라고 하는데 대언이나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저는 예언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그런데 성경 자체가 예언서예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성경 말씀을 제가 선포하면, 믿음으로 선포하면 그게 대언이 되는 거고 예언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대언하는 것을 사모하라고 나와요. 여러분, 예를 들면 예언은 이런 겁니다. 딱 교만한 자를 보여요. 봐요. 그러면 이 사람을 보면 우리는 똑같이 예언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예언할 수 있냐면 성경 말씀에 교만한 자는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 주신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저 교만한 사람을 보면은 아, 주님께서 저 사람 물리치시겠구나. 곧 교만의 앞자, 아, 패망의 앞잡이가 교만이래요. 아, 저 사람 조금 있으면 패망하겠구나. 지금 사업이 너무 잘 나간다고 하더라도 저 사람이 너무 교만해요. 아, 그, 그러면 저 사람 사업이 곧 패망하겠구나. 또 어떤 사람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데 너무 겸손해요. 그럼 이 사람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이 사람에게 임하겠구나. 이것이 성경 말씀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대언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에게 바울이 특별히 너희는 대언하는 것을 사모하라고 얘기해요. 왜 얘기하냐? 그러나 대언하는 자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그들을 세워주기 때문이다. 그들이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바로잡아주기 때문이다. 그 대언하는 말은 그 사람을 권면하고 위로하는 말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봤을 때 사랑을 실천하기에 아주 적합한 영적 선물이다라고 얘기하고 십사 장 사 절에는 방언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가면 방언 소리를 많이 듣기도 했죠. 가면은 뭐 샤라라라라라 하면서 많은 얘기들을 해요. 근데 알아듣지 못해요.
음,
그래서 그 얘기를 바울이 하는 겁니다. 알아듣지 못하는 언어로 말하는 자는 이건 교회를 세우는 게 아니라 남을 세우는 게 아니라 자기 잘난 척하는 거다.
음,
자기를 세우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대언하는 것을 사모해라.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일을 해라. 그게 바로 교회를 세우는 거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혹 너희가 이렇게 방언하는 일을 한다라면, 타언어를 말하는 걸 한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통역사가 있어야 된다. 통변하는 은사를 가진 사람을 통해 가지고 교회를 세우는데 해야지, 그렇게 하지 않을 바에는 하지 마라. 교회의 질서를 어지럽히는 거다. 그래서 대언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전체적으로 얘기한 것이 뭐예요?
대언을 막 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보면, 아니 방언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보면 자기를 세우기 위해서 과시하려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게 내 욕심이란 말이에요. 내가 드러나야지, 내가 최고지, 내가 여러 가지를 할 수 있거든. 그게 나를 욕심, 내 욕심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사랑이 아니다. 남을 세워주는 일. 네 욕심을 버리고 너는 드러나지 않고 남이 잘 되도록 세워주는 일을 해라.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십사 장 전체가 이것이 바로 화평케 하는 것이다. 교회를 화평케 하는 것이다. 교회를 화평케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드러나지 않게 그 사람을 도와주고 그 사람을 세워주고 그 사람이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주고 그것이 교회를 화평케 하는 자, 화평케 하는 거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쉽죠? 좋습니다. 그러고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에는 이런 얘기를 해요. 남자하고 여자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잘 들어보십시오. 이렇게 해야지 화평케 돼요. 너희의 여자들은 교회들 안에서 잠잠해라. 여자들이 교회에서 잠잠해라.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허락되지 아니하였고 또 율법도 말하는 바와 같이 그들은 순종하도록 명령을 받았느니라 하면서 창세기에 여자가 남자, 남자는 속지 않았는데 여자가 속아서 선악과를 먹었잖아요. 그것, 그것에 따른 징계가 어떤 거였습니까? 해산하는 고통, 그리고 남자를 이기, 이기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다고 하더라도 남편에게 복종해야 되는 것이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여자들은 잠잠하고 말하는 것은 남자들이 해라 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공공연하게 목소리를 크게 내는 여자들한테 얘기하는 것이고 교회 내에서 교제하는 것은 괜찮은 것이죠. 자, 삼십오 절에 만일 그들이 여자들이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어봐라. 여자들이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수치스러운 일이니라 하고 딱 못을 박아놨어요.
음,
여러분, 이건 여자들한테, 여자들이 사실 말이 많습니다. 그리고 나서길 좋아합니다. 그럼 이건 주님의 말씀을 어긴 게 되기 때문에 그러면 여자들이 나서서 목소리를 내기 시작하면은 이 소문 저 소문 뜬 소문 막 이런 것들이 사실이 아닌 얘기까지도 막 무성하게 자라요. 그럼 교회가 혼란스러워져요. 그래서 여자들은 잠잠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자들은 잘 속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여성분들한테는 이제 감정에 치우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말씀에 비춰서 보는 그러한 의무와 책임이 있는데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했을 경우에 교회를 수치스럽게, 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일이기 때문에 분명하게 이 질서를 지켜야 된다. 그럼 곧 여자들도 뭐예요? 욕심을 버리라는 얘기죠.
공공연하게 말하고 싶은 것들이 있어도 입을 다무는 것, 그게 내 욕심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하고 싶고 내가 자랑하고 싶은 것들이 있어도 내가 교회를 위해서 조용히 정숙하게 차분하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형제 자매님들을 섬기는 자가 돼야지 교회가 화평하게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이걸 잘 이해하셨으면 오늘 설교는 다 이해하신 거나 같습니다. 자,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왕국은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님 안에서 의와 화평과 기쁨이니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계세요. 우리 마음에 성령 하나님이 계세요. 예수님이 계시고 하나님 아버지가 계세요. 곧 하나님의 왕국이 우리 안에 있어요. 근데 우리 안에 있으면서도 우리가 성령님 안에서 의와 화평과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음.
내 생각들이 너무 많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보다 내 생각들이 더 중요한 욕심이 많기 때문이에요. 이런 것들을 내려놔야 돼요. 이런 것들을 내려놔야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영적으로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에 의와 화평과 기쁨이 가득 차게 되는 것입니다. 내 생각들을 버려야 되는 것이에요. 곧 내 욕심을 버릴 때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의 왕국과 그 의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화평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입니다. 자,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유명한 말씀이에요. 화평케 하는 자들은 복이 있다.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이들이라 불릴 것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화평케 하는 자들이래요. 그럼 화평케 하는 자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복 있는 자.
네, 복 있는 자인데 나를 생각하지 않고 남을 세워주는 사람, 남을 도와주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이들이라 불리어요. 하나님께서도 인정하세요. 내 자녀들이라고. 역시 내 새끼들이라고. 역시 남의 일을 돌보는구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 벌레만도 못한 우리들을 위해서 자신의 독생자를 보내셨잖아요. 십자가에 못 박혀서 무참히 돌아가게 하셨잖아요. 그리고 부활 승천하게 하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는 사랑이세요. 우리를 도와주고 싶어 하시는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아이들이라 불리우기 위해서는 화평케 하는 자, 곧 교회 내에서건 교회 밖에서건 남들을 세워주고 남들을 배려해주고 남들을 위해 줄 줄 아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화평케 하는 자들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에베소 사 장 삼 절도 화평이란 말이 나오면 남을 도와준다라고 꼭 생각하시길 바래요. 아시겠죠? 화평에 매는 띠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교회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화평에 매는 띠로 우리가 성령님 안에서 하나가 됐잖아요. 어떻게 합니까? 이 화평에 매는 띠를 강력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내가 남의 일을 먼저 가가지고 살펴주고 도와주고 힘이 돼주는 거예요. 남의 짐을 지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는 정말 성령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으로 빵빵하게 교회가 튼튼하게 서는 겁니다. 아멘? 서로 서로 서로의 일을 돌봐주고 서로를 세워줄 때 여러분 싸울 일이 있어요?
음.
누가 날 칭찬해? 아닙니다. 이건 뭐 제가 당연히 해야죠. 주님께서 은혜 주셔서 하는 거니까 받아주세요 하면서 서로 자기 자신을 낮추고 그 사람을 높여줄 때 교회는 화평케 되는 거예요.
음.
싸울 일이 없어요, 교회. 교회에 자기 욕심으로 내가 높아지려고 하고 너 틀려 그러면 교회는 산산조각이 나요. 교회는 다툼이 끊이질 않아요. 교회는 혼란스러워져요. 그래서 교만한 사람들이 많은 곳에는 꼭 거기에 분파가 생겨요. 교회 내에. 근데 아닙니다.
음.
저는 부족한 자입니다. 저는 아무것도 아닌 자입니다. 주님의 은혜 받은 거니까 그냥 받아주세요. 그냥 제가 도와, 이건 제가 도와드리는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 도와주시는 거 전달해 드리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만 있다라고 한다면 교회는 거기가 천국이 되는 거예요. 화평케 되는 겁니다. 자, 에베소 육 장 십오 절입니다. 계속 화평이 나온다. 화평이 무슨 뜻이라고요? 남을 도와준다. 할렐루야. 자, 화평의 복음을 예비한 것으로 너희 발에 신발을 신어라.
음.
아멘. 여러분, 우리가 먼저 우리 마음속에 화평이 있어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 우리의 욕심을 버리고 주님께 순종했을 때 우리의 마음에 화평이 옵니다. 이렇게 화평을 가진 사람은 화평을 전할 수 있어요. 그 말은 내가 자유로워졌기 때문에 어려운 사람들을 만나면 막 달려가가지고 발에 신발을 신고 막 달려가가지고 어려운 사람들 쥐도 새도 모르게 도와주고 올 수 있어요. 이게 바로 화평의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꼭 화평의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복음을 전파하고 이것도 맞아요. 그런데 그러기 전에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남을 먼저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뭐가 필요한지, 그 사람이 추워서 오들오들오들 떨고 있는데 그 사람한테 주 예수 그리스도 믿으십시오, 회개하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면 통하지 않아요. 그 사람이 오들오들 떨고 있으면 뭐 해줘야 돼요? 내 옷을 벗어서 그 사람한테 입혀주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하고 나하고 친해지죠? 그게 화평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사람이 막 배가 고파 죽겠는데 그 사람한테 가지고 교회 오라고 해보세요.
그 사람은 나중에 욕해요. 왜냐하면 배고픈 사람한테는 뭐 치킨이라도 한 마리 사들고 가가지고 치킨을 줘야지 그 사람과 내, 나 사이가 화평케 돼요. 그 다음에 복음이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아주 단순하죠. 그 사람이 슬퍼하고 있어요. 그럼 그 사람을 위로해 줘야겠죠. 이러한 영적인 필요, 이러한 실제적인 필요들을 공급해 주는 것이 화평케 하는 것입니다.
네.
아시겠죠? 자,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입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가능하다면 너희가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과 화평하게 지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화평케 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우리가 사실 어떤 사람하고 싸움이 났을 때 서로 잘못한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죠? 그럼 가서 그 사람이 더 많이 잘못했어도 그런 거 따지지 않고 내가 먼저 가서 미안해. 내가 속이 옹졸해서 그랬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생각해보니까 내가 참 부족하고 부덕해. 미안해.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게 화평케 하는 거죠. 근데 그 사람이 그걸 안 받아요. 그래, 알았지? 네가 잘못한 거야. 그래가지고 일이 이 모양 이 꼴이 된 거 아니야? 그렇게 되면 그 사람하고 나하고 통해요, 안 통해요? 안 통해요. 그러면 화평이 이루어지지 않고 그 사람은 여전히 나를 미워하고 무시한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처럼 가능하다면 너희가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과 화평하게 지내지만 그런 사람하고는 화평하게 지낼 수가 없는 경우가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경우 우리는 그 사람에게 용서를 구하지만 그 사람이 우리의 용서를 받아주지 않을 때 생기는 문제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겠어요? 먼저 그 사람이 오지 않더라도 그 사람을 용서해 주면서 우리 마음에 화평을 찾는 지혜가 필요해요. 그리고 그 사람이 오면은 우리가 당연히 용서해 줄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을 부둥켜 안아줄 수 있는 그러한 너그러운 마음이 필요한 거예요.
음.
그럼 우리 안에 화평의 왕께서 더 커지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이런 우리가 될 때 하나님께서 어이고 하나님의 아들들, 내 자녀들 이렇게 기뻐하시는 겁니다.
음. 음.
아멘.
아멘.
져주는 게 이기는 겁니다. 져주는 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겁니다. 자, 로마서 십사 장 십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을 이루는 일들과 서로를 세워주는 데 필요한 일들을 따를지니라. 할렐루야. 딱 나오잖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을 이루는 일들 여러 가지가 있겠죠?
상대방에게 용서를 구하는 것, 또 상대방을 용서해 주는 것, 상대방의 필요를 공급해 주는 것, 이런 것들이 화평을 이루는 일들이고, 또 서로를 세워주는 것, 이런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우리 주님께서 이러한 일들을 따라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명령입니다. 자, 베드로전서 삼 장 십일 절입니다. 악을 피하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구하고 그것을 따르라. 자, 악은 뭐예요? 악은 나를 따르는 거예요. 내 욕심을 따라 사는 사람이에요. 남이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내 뜻대로, 내 성질대로 사는 것이 악을 따르는 거예요. 이걸 피하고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해서 그 상대방을 세워주고 교회를 세우고 가정을 세우는 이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께서 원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보고 이제 마칠 겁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오십니다. 또 우리가 주님 오시기 전에 우리 주님을 만나, 만나 뵙겠죠? 근데 주님께서 너희가 어떻게 하다가 나를 만나, 만나야 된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하나님께서 그러세요. 니네가 이런 일 하다가 날 만날 때 내 마음은 너무 행복하다. 그래서 너희도 이런 일 하다가 나에게 발견되기를 힘쓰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분의 약속에 따라 의가 거하는 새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는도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대로 의가 거하는 의로움만 있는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가 기다리고 있어요. 이 세상은 이 세상 옛날 하늘, 옛날 땅, 오래된 땅, 오래된 하늘은 다 없어지고 망가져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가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 말씀을 하시고 난 다음에 그러므로 이렇게 기다리는 너희들아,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그러한 것들을 기다리나니 너희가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화평 중에 그분께 발견되기를 힘쓰라. 우리가 점도 없고 힘, 흠도 없이 되려면 완전 무결해야 되거든요. 그럼 이 완전 무결하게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율법의 완성인 사랑을 해야 된대요. 그 사랑하는 게 뭐예요? 바로 남을 세워주고 남을 섬기는 거예요. 그게 화평이라고 써놓은 거예요. 화평 중에 그분께 발견되기를 힘써라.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여러분들께. 화평 중에란 말은 주님께서 언제 우리를 부르시든 언제 우리를 찾아오시든 남을 도와주고 있는 상황에서 주님을 만나라는 얘기예요.
죽는 순간까지도 나를 챙기지 말고 남을 도와주다가 주님을 만나라는 얘기예요. 남을 배려하고 챙겨주다가 주님을 만나면 영광스럽게 내 아들아 그러면서 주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얼싸 안아주시겠어요. 근데 우리가 거기서 막 우리 욕심 챙기느라고 살면은 주님께서 어이고 내가 이러려고 십자가를 못 박혀 죽은 게 아닌데 주님께서 그러시겠죠. 주님은 남을 위해서 십자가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것처럼 우리 또한도 우리에게 생명 주심은 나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내 아픈 아내를 위해서. 아시겠죠? 내 연약한 누구를 위해서, 내가 아는 힘들어서 지금 정말 살 가능성도 없고 살 의욕도 없는 사람들을 의욕을 불어넣어주고 생기를 불어주기 위해서 우리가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걸 위해서 바삐 뛰시는 화평케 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놀라운 말씀을 우리들에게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참으로 화평케 하는 일이 복음을 선포하는 일인 줄 우리는 막연히 알고 있었지만 주님, 복음을 선포하는 것이 우리가 선한 일들을 하면서 어려운 사람들을 도울 때 그것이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던 일을 함으로 그것이 복음을 선포하는 일이라는 걸 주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멘.
그것이 어디로부터 나왔는지 그 믿음의 신비를 묻는 사람들한테 우리가 크리스찬이라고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낼 때 그 사람이 어, 나도 교회 나갈래, 우리 주 예수님 믿을래, 이렇게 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화평케 하는 자의 그러한 자리를 차지하도록 우리 주님께서 알려주셨사오니 주님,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